어? 아빠가 이제 너 따라가기 힘들어지겠는데?
아빠 저 뛰어가자.
어, 가보자 같이. 소미야, 아빠 보고.
아빠 꽃이 줄까?
어, 뿌이. 거기 있어? 아빠가 가볼게 한번. 없어? 개미 있다, 개미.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여기 좀.
놀랬어? 와, 꽃잎이 날아간다. 그치, 소미야?
어디가? 아빠 꽃이 줄까?
응, 줘. 주세요.
같이 줄까?
응.
같이 줄까? 아빠
뭐가 있다고요?
아저씨 재미.
개미 있어요? 개미 어디? 개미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나 봤어.
봤어?
보자 봤어.
무서워서 봤어? 개미가 무서웠어?
가자.
<gasps> 소미야, 거기로 가면 안 돼. 이리 와, 돌아와. 거기는 자동차 다니잖아. 돌아오세요. 어디 가요? 권소미, 빨리 와. 자동차 오잖아. 뿌이. 맛있어요. 잘 먹고 있어요. 아빠 엄마한테 보내주게.
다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아빠 뭐해 뭐 할 거야? 아빠 뭐해 뭐해?
응? 가루가 없어질 때까지 비벼야 돼요.
이거 뭐야?
응?
이거 뭐야?
검은색 초콜릿 칩이래.
어.
그걸로 초콜릿을 만들 거야, 알았지? 아직 가루가 남아있어?
어, 가루.
가루 조금 더 비벼봐. 열심히 비벼야 돼요.
많이 있죠.
많이 있어? 열심히 비벼.
누구예요?
지구 엄마.
엄마야? 엄마 머리야?
머리.
엄마 입 어디 있어?
너희. 아치. 아빠.
뭐야, 갑자기 아빠로 변신했어?
피.
안 돼! 지우지 마! 안 돼!
미주네.
지우면 안 돼! 안 돼!
아, 다리 아파요.
누가 아파요? 펭귄 열나는지 한번 볼까요?
응.
어디 갔어요? 띠 어디 갔어?
어,
가겠다. 펭귄 어떻대?
뭐 봐봐.
열이 나요. 너무 아파요.
아빠 봐.
아빠한테 할 거야?
아빠 두구두구. 두구두구.
아빠 어떻대요?
두구두구.
배탈?
응.
배 아파요. 약 좀 주세요. 배탈 약 좀 주세요.
맞아, 나한테 봐야 돼. 맞아.
그거 연고예요.
응, 이거 빼줘.
의사 선생님 맞아요?
아니야.
의사 선생님 아니에요?
어, 빼줘.
그럼 저한테 뭐 한 거예요?
너가 봐야 돼.
발라줄 거예요?
해줘.
알겠어요. 야! 괜찮아? 배에 발라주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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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어디 아프대요? <gasps> 머리가 아프대. 강아지 머리가 아픈가 봐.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줄까 그러면? 에치.
아, 먹고다. 냠냠.
펭귄 먹어? <laughs> 펭귄 먹어도 돼? 소미 친구잖아. 우리 감기약 줄까 소미야?
이거 먹고다.
그거 뭐야? 우유네? 강아지도 아기야? 펭귄만 아기인 줄 알았는데.
먹을래.
안 먹을래. 나는 아기 아니에요.
맛이 없어.
맛이 없어. 난 고기 주세요, 고기.